안녕하세요. 건강을 선물하는 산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허리디스크의 불편한 진실 48편. 자, 신경차단술 시술 후에 부작용이 생겼거나 시술을 생각 중이라면 꼭 봐야 할 영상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저려서 병원을 가면 쉽게 주사를 추천합니다. 근데 오히려 주사를 맞고 통증이 더 심해지거나 심지어는 없던 다리 저림이나 통증이 생기는 환자분들이 한둘이 아닌데요. 자, 그래서 병원 가서 부작용이 아닌가 해서 얘기하면 돌아오는 답변은 시간 지나면 좋아진다, 심지어는 믿지 못한다고 화내는 병원도 있다고 하는데요. 자, 실제 신경차단술 시술 후에 걷지도 못하게 된 제 허리디스크 환자분의 인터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5월에 진단받고 주사 맞고부터는 아예 그냥 주저앉은 거예요.
신경주사 맞고
네, 주저앉았어요. 그때는 아예 못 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돼버린 거죠?
네, 그러고는 계속 안 좋아진 거예요. 계속 몸이 점점 더 틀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병원에서는 네.
그러고서 이제 병원을 가면 진통제.
주사 맞고 더 나빠졌는데 뭐 다른 얘기는 안 했나요?
안 해요. 그냥 나아가는 중이다.
아, 그냥 나아가는 중이라고만 계속요?
시간이 지나야 된다고.
근데 시간이 지났는데 안 좋아, 더 안 좋죠.
안 좋아지는데 얘기하면 그래서 거기에 병원 안 갔어요. 다른 병원을 갔어요. 근데 거기서도 또 신경주사 맞으라고. 이번에는 꼬리뼈 쪽으로 해서 맞으래요. 미쳤다고. 아, 됐다고 안 한다고.
자, 이렇게 의사가 아닌 이상 아무것도 모르는 환자들은 비싼 돈 주고 시술이나 주사를 맞으면서 마루타가 되어야 합니다. 자, 아픈 것도 서러운데 아픈 걸 고쳐줘야 하는 병원들은 왜 고쳐주지는 못할 망정 부작용이나 후유증을 남기고 주사가 안 맞는 것 같다는 무책임한 말을 할까요? 우리가 마루타인가요? 자, 왜 내 돈 내고 마루타가 되어야 하는 허리디스크 전문 병원들의 불편한 진실.
여기 와서는 하루 만에 일단 잠만 잘 잤잖아요. 잠 잘 자고 할 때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저린 게 없어졌어요.
네.
약간 이제 여기에는 저린 게 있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없어지고 아예 없어요.
네, 지금은 다 없나요?
아예 없어요.
이제 아예 없죠?
통증 아예 없어요. 되게 만족스럽고 제가 이제 아픈 걸 아는데 나아지니까 어떻게 나아져?
네네. 네네.
그러니까 수술했냐고 그래서 아니 안 했다 운동했다고 거기 좀 소개시켜달라고 두 명한테 소개했어요.
자, 병원에서 신경차단술 부작용으로 이렇게 걷지 못한 환자분을 산타 아저씨는 주사나 약물 치료 없이도 재활 교정만으로 다시 정상 상태로 만들어 드립니다. 자, 의사는 아니지만 의사보다 더 허리디스크를 잘 고칩니다. 하지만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좋은 영상을 알려줘도 노출이 되지 않아 참 안타깝습니다. 자, 허리디스크 환자들이 부작용이나 잘못된 운동으로 다치지 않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주변의 허리디스크 환우분들에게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엉터리 의사들이나 유명 유튜버들의 엉터리 운동을 바로잡고 허리디스크 환우들이 다치는 걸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의대 출신 교수와 재활운동 전문가, 작업치료사가 함께합니다.